이전과 변경된 부분이 바로 이 powertrain에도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 먼저 얘기를 합니다. 저희에게. 아, 이번에 어디 갈까? 어, 당일치기로 강원도를 다녀왔는데 확실히 좀, 하지만 삼천오백 씨씨를 이용해 보고서 연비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운전이 서툰 저희 와이프가 초보가 운전을 하면서도 이 열 시트에 탄 가족들이 계속 이 차로 우리 바꿀까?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이 있죠. 벌써 부들부들한 느낌이고요. 럭셔리하구나. 역시 가격만큼 뭔가 치장도 많이 하고 안에 인테리어도 역시 하이리무진 하는데 시동을 딱 거는 순간 델델델델 길길길길길. 근데 그마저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진짜 좀, 아, 좀 이건 아니다 싶은 순간이 뭐냐면, 뭔가 와이프나 아이를 태우기 위해서 문 앞에 딱 주차를 했는데 그 실내 공간, 주차장 안쪽에서 들리는 달달달달달달달 소리가 막 퍼졌을 때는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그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부드럽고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과 어울리는 그런 엔진음과 powertrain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전과 변경된 부분이 바로 이 powertrain에도 있습니다. 이전에는 삼 점 삼 엔진이 적용된 거에 비해서 현재는 삼천오백 씨씨 엔진이 적용이 됐고요. 삼천오백 씨씨 브이 식스 직분사 엔진은 확실히 부드럽고 좀 더 차량에 더 맞는 그 부분은 주행을 이어나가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제가 시승을 하게 되면은 저희 가족이 먼저 얘기를 합니다. 저에게. 아, 이번에 어디 갈까? 왜냐하면 저희 가족들에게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뭔가 편안하고 어딘가 가더라도 좋을 거라는 그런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강원도로 향했습니다. 어, 당일치기로 강원도를 다녀왔는데 확실히 좀 덜 피곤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뒤쪽에 앉아서 잠시 휴식을 취하기도 하다 보니까 변화된 부분과 확실히 장점을 좀 더 생생하게 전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차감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려면은 확실히 사 세대가 되면서는 이 플랫폼이 변경되면서 전체적으로 우수해진 부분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거기에 이 중량이 증가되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승차감이 좀 더 더해졌다? 뭐 이런 느낌이 생기더라고요. 카니발은 저는 이제 주변 지인들이 항상 얘기하기를 가장 승차감 좋은 좌석은 일 열 좌석이다. 그리고 이 열은 그보다 좀 떨어지고 삼 열은 그보다 더 떨어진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어, 근데 이번에는 이 열에 승차를 해서 이 열에서 좀 편한 자세로 취하고서 이동을 하는데, 어? 승차감이 좋아졌는데?
어, 이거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이 플랫폼이 변경되면서 내공이 더 좋아진 게 확실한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소음 부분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카니발보다도 못하다라고 카니발 오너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소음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바람 소리가 위에서 뭐 계속 부딪히면서 소리가 나고, 그리고 삐걱거림도 있고요. 근데 어, 이건 좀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이 루프의, 어, 루프의 디자인이 변경돼서인지 바람 소리는 거의 카니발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만큼 정숙해졌다. 그리고 어, 어딘가에 보강을 더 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기본 카니발보다도 이 실내 정숙성은 더 좋아진 듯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장거리를 이동하는데도 어, 그 부분이 어, 씨, 내가 지금 뭔가 인지를 못한 건가? 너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오랜만에 탔나? 이렇게 좋았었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어, 좀 좋아졌다. 상품성이 확실히 개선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예인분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현재 powertrain이 삼천오백 씨씨입니다. 씨씨 얘기만 들어도 벌써 연비 부분이 걱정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역시 카니발은 장거리 이동을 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젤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역시나 주변 지인에게 추천한다면 역시 디젤을 선택하라고 추천할 것 같아요. 하지만 삼천오백 씨씨를 이용해 보고서 연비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저희가 처음에 받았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육백 킬로미터, 강원도를 왕복하고 나서 지금 현재 주행 가능 거리가 남아있는 게 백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생각보다는 연비가 좋았다라는 부분, 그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삼천오백 씨씨의 지금 이 큰 차체와 중량을 생각했을 때 이동거리까지도 고려를 해봤을 때 어, 연비가 괜찮은데? 이 정도면 연예인분들 장거리를 이동하거나 이랬을 때 피로도를 생각한다면 브이아이피 분들은 가솔린을 선택하는 게 훨씬 이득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정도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차량마다 오너분들은 아세요. 아, 내 차량이, 내 차량의 연비가 정말 잘 나오는 적정 속도가 몇 킬로인지 아마 아실 건데요. 어, 이천이백 씨씨의 옛날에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육 단 변속기였죠. 그렇다 보니까 팔십 킬로미터로 정속으로 달렸을 때, 올림픽대로를 달렸을 때 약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올 정도로 그 평균 연비가 높게 나왔었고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 씨씨로 엔진은 같지만, 어, 변속기가 팔 단 변속기죠. 그렇다 보니까 약 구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을 때 연비가 참 잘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현재 삼천오백 씨씨 카니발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행을 하면서 보니까 음, 삼천오백 씨씨라는 씨씨가 높고 그 다음에 육 기통이다 보니까 오히려 속도가 높았을 때 잘 나오는 게 보통이거든요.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백 킬로미터로 달렸을 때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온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백십 킬로미터로 십 킬로미터만 높여도 확실히 연비가 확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powertrain을 선택하는 부분에서는 바로 그 부분, 연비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이전보다는 좋아졌지만 장거리를 이동하거나 또는 시내 주행만 계속 이용, 이동을 해서 연비를 생각해야 한다 한다면 이천이백 씨씨 엔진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또는 편안한 주행, 부드러운 질감, 그 다음에 하차감, 정숙성까지도 고려를 한다면 여러 가지 면에서 가솔린 엔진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주행 전에 그 말씀을 드렸어요. 아, 마음가짐이 달라졌다. 네, 내가 누구? 카니발 하이리무진 오너. 어제 제가 와이프한테 운전대를 맡기고서 뒤쪽에서 이렇게 앉아서, 어, 이 열에 대한 승차감을 좀 느껴보려고 이동을 하고 있는데 와이프에게 제가 물-, 물어봤죠. 어, 어때? 운전할 만해? 근데 의외의 답변이 왔어요. 어, 똑같은데? 팰리세이드랑 뭐 다르지 않은데? 뭐 똑같은데? 그러니까 운전자가 느끼기에는 이 중량과 모든 부분에서 이 차량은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그냥 에스유브이를 운전하는 거와 똑같은 느낌을 전달을 하는 겁니다. 확실히 이전 세대보다 플랫폼이 변화하면서 좀 더 섀시가 단단해지고 여러 가지 무게중심 밸런스가 좋아지다 보니까 운전자가 이 큰 차를 운전함에 있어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에스유브이들과 다르지 않다라고 느낄 정도로 그렇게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고, 운전이 조금 그래도 서툰 와이프가 느끼기에도 이 가솔린 엔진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고르게 나옵니다. 오히려 터보 엔진은 중간에 렉이 발생하고 이후에 뭔가 변화가 크지만 엑셀을 이건 이렇게 세게 밟아도 자연흡기 엔진이 주는 그 부드러운 완만한 곡선으로 속도를 꾸준히 올리기 때문에 운전이 서툰 저희 와이프가 초보가 운전을 하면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이질감 없이 운전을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 운전자분들도 운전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여성 오너분들도 선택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근데 그럼에도 이 차는 아빠 차라고 느껴지는 부분은 바로 이 시트 부분에 있습니다. 시트 디자인이 굉장히 유려하게 디자인이 좀 잘 돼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로 어, 집어넣기까지 했습니다. 스티치까지 넣었는데 이 등판이 어떤 느낌이냐면 운전자가 좀 안쪽으로 포근하게 들어가서 사이드를 잡아주는 뭐 이런 자동차 시트의 느낌이라기보다는 걸리는 게 전혀 없어요. 근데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좀 등치가 큰 제가 앉았을 때 약간 이렇게 허당 느낌이면 아마 몸이 좀 가느다란 분이 이렇게 앉게 되면은 기댈 곳이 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 부분은 한번 착석을 통해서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몸이 헛돌 수도 있겠다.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 물론 차체가 크지만 한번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보면요, 이렇게 케이 파이브부터 적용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는데, 모드는 노멀, 에코, 스포츠, 스마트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스포츠로 바꾸고 한번 엑셀을 한번 가속을 슬립이 나면서 이제 가속이 되는데, 이 차체가 정말 새털같이 가볍게 뭐 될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묵직하게 그냥 가속을 쭉 이어나가는. 그래서 제가 어제 장거리를 이용하면서도 느꼈던 부분은, 차선 변경을 하기 위해서 추월을 하기 위해서 만약 가속을 할 때는 평상시에 우리가 에코 모드나 스마트 모드를 이용을 하잖아요. 그때는 paddle shift, paddle shift가 왜 있나 했더니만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꾸준히 가속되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어, 지금 이렇게 케이 세븐이 마침 오른쪽에 달리고 있는데, 이렇게 평상시에 지금 속도로 달리다가 가속을 이렇게 하면요, 지금 풀악셀을 한 겁니다. 한 템포 늦게 나오죠. 이럴 때는 차라리 paddle shift를 두 번을 당겨서 한 삼 단 정도로 옮긴 다음에 가속을 해서 차선을 바꾸는 게 스트레스 없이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가속력은 이 정도이다 이렇게 염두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우리가 삼천오백 씨씨 씨씨가 높다고 해서 이게 터보 엔진이거나 또는 이 차체가 뭐 그럴 차체는 아니니까요. 뭐 삼천오백 씨씨 씨씨가 높다고 해서 뭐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너무 기대감을 갖고 있다면 이 큰 차를 정말 무겁지 않게 다룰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염두하셔야 되는 게 어마어마한 연비. 네, 연비가 정말 많이 떨어집니다. 엑셀을 밟는 게 풀악셀로 넘어가게 되면은 연비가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이다 보니까 뭐 연비를 생각하신다면은 안전운전 하시기를, 어, 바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지금 이게 최대로 낮춘 높이거든요. 최대로 낮춘 높이가 제가 가슴에서부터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floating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최근에 에스유브이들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확실히 밴 느낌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앞쪽이 더 낮게 되어 있죠. 근데 이 floating 타입이라고 되어 있지만 연결된 디스플레이가 확실히 세련되고 최신 차량 같은 느낌을 충분히 전달을 하고요. 그리고 floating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 높이를 최대한 제게 맞췄어요. 그러니까 이 시선이 분산되지 않고 이 디스플레이를 온전히 다 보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지 않아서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돼서 단가가 높아지는 것보다는 이 디스플레이 높이가 충분히 시선 안에서 전부 다, 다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을 정도의 높이가 됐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장거리 운전을 하면서 느끼는 게 만족감이 엄청 높아요. 그 엄청 높은 만족감은 어디서 오느냐? 이 열 시트에 탄 가족들이 계속 이 차로 우리 바꿀까? 어, 정말 편안하다. 넷플릭스로 영화를 보면서 이동하는 시간이 정말 짧게 느껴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저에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운전을 <laughs> 길게 하고 결국은 저는 운전을 계속 힘들게 하고 있지만 만족도가 점점 좀 높아집니다. 아빠의 로망이라는 건 사실 거짓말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가족의 로망인 차가 맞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기아자동차 관계자분들에게 요청하고 싶은 거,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가격을 좀 더 높이더라도 이왕 잘 만든 시트에 마사지 시트, 마사지 기능을 좀 추가해 줬으면 좋겠다. 장거리 이동하는 동안 가족들이 만족을 느끼는 동안 운전자인 아빠도 느낄 수 있는 부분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마사지 기능을 좀 추가해서 운전하는 동안 아, 역시 사길 <laughs> 잘했어라는 생각을 좀 더 해볼 수 있게끔 하면 어떨까, 그 부분이랑요. 그 다음에 어, 다리가 유독 길고 잘 빠진 제가 <laughs> 느끼기에 저는 카니발 오너. <laughs> 자, 여기에 허벅지를 받칠 수 있는, 연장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적용됐으면 좋겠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장이 따로 안 되거든요. 근데 요즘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다 연장이 되잖아요. 그 부분. 그래서 운전하는 동안 좀 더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더 보강이 된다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플래그십 오디오 시스템으로는 크렐 오디오가 계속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역시 카니발에도 크렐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를 주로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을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요. 추가로 사재로 비싼 돈을 들여서 하실 부분들, 그러니까 뭐 약 한 뭐 오백만 원이나 천만 원 이렇게 들여서 하실 분들이 아니라면 그냥 순정을 선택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오디오를 들어보니까 시스템은 좋은데 이 공간을 잘 못 사용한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 열에서 느끼는 어, 오디오 시스템은 어, 만족한다. 하지만 이 열에서 느끼는 시스템은 조금 멀다? 우퍼의 느낌도 좀 약하고 오디오도 좀 멀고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물론 오디오 시스템이 좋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넷플릭스나 영화를 보는데 커튼 다 쳐놓고서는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서는 영화를 보니까 야, 이거 진짜 개인 영화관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 차만 세팅이 잘 돼서 그런 건지 지금 탑승하고 있는 피디님도 느끼지만 이전 카니발 시승했을 때랑 다르게 승차감이 굉장히 잔진동 없이 진짜 잔진동 억제를 막 하고요. 큰 진동 또한 잘 잡는 그런 승차감이에요. 이 차만 그런 걸까요? 시승차라서? 이 아마 아닐 것 같은데, 그럼 카니발 어?
역시 차는 가솔린, 육 기통 가솔린.
<laughs> 육 기통 가솔린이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진짜 엔진 때문에 그런 거지 승차감이 이렇게 지나갈 때도 지금 여기 앞에 지나갈 때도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일 열보다도 이 열에서 느끼는 게 뭔가 찰랑찰랑이 굉장히 묵직하게 되다 보니까 부-, 소프트하게 잔진동을 잘 잡는 느낌. 아, 확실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연예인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느낌을 어디서 받았냐면요, 미국 차량들 있잖아요. 오천 씨씨 엔진을 가지고 있는 대형 차량들에서 느꼈던 그 승차감이 지금 이 가솔린 엔진부터 전체적으로 비슷하게 유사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잠깐 정차를 했는데요. 옆에 왼쪽에 지금 굉장히 노후될 법한 예, 택배 차량이 있고, 오른쪽에도 이렇게 시멘트 레미, 레미콘 차량이 있는데요. 레미콘 차량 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안 들리죠 잘. 창문 한번 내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창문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그리고 왼쪽에서도 아주 미세하게, 이게 바로 이중접합 차음 유리의 위력입니다. 아, 엔브이에이치가 진짜 좋아졌어요, 진짜. 그러면 아빠들이 그런 생각 해볼 수 있거든요. 이 정도 돈이면 지브이팔십? 지브이팔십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브이팔십이 뭐 가족들이 타기에 불편한 차량도 아니에요. 근데 지브이팔십은 내가 거기서 내렸을 때 너무 멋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이 열에서 탑승할 때부터 전동도어로 쫙 열리고 내릴 때도 쫙 열리고 내리니까 우리 가족이 정말 돋보이거든요. 근데 이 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제가 뭘 느꼈냐면, 리조트 앞에다 세워놓고서 딱 타고 내리고 뭐 주차하고 하는데 주변에 뭐 벤츠, 비엠더블유들이 서 있는 사이에서도 이 포스가 뒤지지를 않더라고요. 그 오너분들이 시선을 주더라고요. 왜냐면 열릴 때부터 도어가 쫙 열리는데 안쪽에서 라이트가 쫙 켜지면 실내등이 화사하게 보이잖아요. 이 사 세대, 사 세대가 되면서는 하차감도 뒤지지 않는다. 앞에 뭐 헤드라이트부터 해서 그릴도 멋지고.
그 트로트 가수 내릴 줄 알고 쳐다보신 거 아니에요?
<laughs>
행사차인 줄 알고 어 저거 축제차다 저거 트로트 가수 내린다 이러고 쳐다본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이 브이아이피 이 열 시트 가족을, 가족의 하차감만큼은 어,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뒤지지 않는다. 딱 정찰되면 시선이 일단 이 열로 갑니다. <laughs> 말, 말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이 열에서 오늘 리조트에서 행사가 있다던데 뭐 누구 내리나? <laughs> <laughs> 앞에서 모자 쓰고 내리면 제가 딱 그 로드 매니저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제 농담으로 뒷좌석에 와이프한테 어, 올림픽대로를 타고 오면서 이열 시트 도어를, 이열 시트 도어가 딱 열리잖아요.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성산대교입니다. 현재 야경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러니까 와이프가 싹 등을 들면서 커튼을 싹 열고 바깥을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임기사 괜찮네 이러면서 딱 이러는데, 아, 진짜 무슨 가이드, 가이드나 로드 매니저가 된 것 같은, 진짜 운전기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살짝 받았어요. 아, 이거 뭐지? 난 카니발 오너인데?
그래, 그래서 사자 그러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서 사기가 싫더라고요. 아, 계속 사자고 하는데, 아, 주차 못해, 주차 힘들어, 계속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이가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면 안 돼. 어제 총 주행한 시간이 약 여덟 시간이 되더라고요. 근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 아들이 어, 오늘은 정말 주행거리가 짧은 것 같아. 어, 정말 금방 이동한 것 같아. 시간 가는 줄 몰라서 이런 뉘앙스의 얘기를 하는데 어, <laughs> 그렇게 좋은가? 그래도 안 살 겁니다. 네. <laughs> 아, 이제 애 다 커서 이제 초등학교, 초등학생이고 뒤쪽에 유모차 실을 일도 없고 제가 뭐 이제는 안 그래도 되지 않겠습니까?
나쁜 아빠.
<laughs> 나쁜 아빠. 아니, 뭐 부모님 모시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제가 꼭 모시고 다닐 필요는 없으니까. 아, 저라면 차라리 지브이팔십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사기 싫은데도 자꾸 한쪽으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제가 스타렉스를 현재 몰고 있잖아요. 스타렉스 캠핑카를 몰고 있는데, 어, 차이가 진짜 하늘과 땅 차이만큼 이렇게 확 벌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스타렉스 뒤에 타고 가면 다 편하다고는 하지만 되게 장거리 갔다 오면 피곤하다고 얘기도 하고, 더군다나 아이가 뒤에 자고 있었을 때 얘는 뒤에 시트를 여기서 올리고 내리고가 가능하고, 뒤에 도어 창문을 내리고 올리고가 가능하고, 전동 도어로 뒷문을 열고 닫고가 다 가능한데 <laughs> 그러니까 스타렉스는 아이가 문도 못 열거든요. 뻑뻑해가지고. 그리고 창문 열 때마다 이 클립을 누르고서 뒤로 열어야지만 창문이 열려요. <laughs> 그런 부분들. 그래, 그래도 편하다 생각을 했는데 시트에서 벌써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네. 그래도 안 살 겁니다. 제가 아까 전에 외관에서 어, 컬러가 딱 두 가지밖에, 블랙, 화이트 딱 두 가지밖에 없는 게 좀 아쉽다. 그래서 커스텀 회사들이 어떻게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더 멋지게 더 고급스럽게 만들 건지 참 궁금하다 이런 얘기 드렸는데, 어, 최근에 차박이 굉장히 유행을 하잖아요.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 시트라든지 구성이 그냥 시트를 눕히거나 또는 폴딩해서는 차박을 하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위에 에어매트를 깔아야 되거든요. 그럼 에어매트를, 시트를 그냥 눕히고 그 위에 에어매트를 깔면 아무래도 천장과의 높이가 점점 낮아집니다. 그래서 딱 잠만 잘 수 있는. 근데 지금 현재 하이리무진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시트를 눕히고 어, 매트를 하더라도 높고 티비도 큼직하겠다. 오씨, 이거 차박용으로 딱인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만약 무시동 히터라든지 전기장치들만 좀 보완이 된다면 어, 캠핑카, 차박용 캠핑카로 사용할 수 있겠는데 구해주실 수 있나요? 시승 차량?
자막에 보이는 메일로 좀
<laughs> 네.
많은 그런 제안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니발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바로 미니밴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하이리무진까지 그냥 이런 것 같아요. 뭐 자동차를 좋아하고, 그리고 저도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 카니발이라는 차종 자체가 점점 아이디어로 가득 차고 더 편해지고 더 좋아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어, 카니발 하이리무진 시승하면서 어, 그런 부분을 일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이전보다 확실히 좀 더 많이 좋아지고 좀 신경을 많이 쓰고 그런 부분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굉장히 편안하게 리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카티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